오, 이놈 봐라. 오, 야, 야. 오, 오싸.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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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여기 자리 좋아요. 자, 여기 위치가 바이킹베이입니다. 바이킹베이. 네, 오늘은 검치 낚시터에 나와 있습니다. 오, 생긴 거 봐라 이거. 자, 낚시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낚싯대라는 거로 낚시를 하는 건데, 이제 낚싯대의 설명, 아이고, 취소돼 버리네. 예. 지금 제가 장인의 낚싯대, 여기 효과가 보면 343.7%예요. 예. 그래서 요 낚싯대로 갔다가, 자, 미끼는 거머리 혈액입니다. 거머리 혈액을 낚싯대에 장전하셔가지고, 이렇게 물고기가 많은, 이제 민물고기죠. 검치연어나 실로캔스 이런 데다가 이제 담궈 놓으면, 제가 해보니까 경험상 한 1분에서 1분 이전에는 거의 안 물어요. 1분 이전에는 거의 안 물고 1분에서 2분 사이쯤에서 애들이 이제 뭅니다. 예, 거의 뭐 물고기가 있으면 거의 물어요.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저거 물지 않습니다. 시간이 돼야지, 일정 시간이 돼야지 물어요. 그리고 그 물고기 이름 뒤에 보면 1.2 곱하기 뭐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숫자 써 있고 곱하기 표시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낚시해서 나올 수 있는 전리품의 품질의 어떤 배수예요. 그래서 저 숫자가 좋을수록 당연히 좋은 아이템이 나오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낚싯대의 효과까지 적당히 이제 더해져 가지고 효과가 더해져서, 예, 좋은 물고기, 좋은 낚싯대를 가지고 좋은 전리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낚시를 하는 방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이렇게 기다리다가 이제 언젠가 물 거예요. 아마 이제 물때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예, 막 달려오거든요. 막 낚싯대를 향해서 시간이 되면 온다, 온다, 온다. 왔죠? 예, A 누르고 E 누르고, 자, 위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한 시간이 있는데 저 시간 안에 여기서 누르라는 거 한 번도 안 틀리고 다 눌러주시면 돼요. 한 번 틀리면 놓칩니다. 네, 지금 먹은 게 아트로플레우라 안장만 두 개를 먹었네요. 실리카 진주, 크리스탈 뭐 이런 거랑. 조금 배율이 높은 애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앞에 1.2 곱하기가 있는데 1.3도 있고. 자, 이렇게 물고기들이 좀 많은 민물들이 있어요. 바다에는 뭐 이렇게 실러캔스나 검치연어는 바다에는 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민물 좀 얕은 물에서, 자, 의자, 목재 의자를 하나 이제 바닥에 설치를 하시고 거기에 앉아서 낚싯대로 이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또 한 1분은 기다려야겠죠? 이게 우리가 뭐 사실 다른 자원을 먹으려고 이게 하는 게 아니라 도안, 안장 같은, 좋은 안장 같은 걸 갖다가 낚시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테리지노랑 유티라누스 안장이 좋은 게 없는데 혹시나 해서 한번 <laughs> 해보고 있습니다. 월척이 낚여, 아, 아깝다. 오는 줄 알았더만. 월척이 낚여야 할 텐데. 근데 실러캔스보다는 검치연어가 조금 더 좋은 거 주는 것 같기는 해요. 체감상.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막 이렇게 자유롭게 다니다가 이제 시간이 되면 막 달려와서 물어요. 한 놈 뭘 물었다. W E Q 이 나오는 문자들은 숫자 키패드 왼쪽에 9개 키가 나오거든요. 다른 거는 안 나오니까 왼손 하나만 쓰셔도 완벽하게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나올 때는 꼭 보면 나오는 것만 나와요. 아트로플레우라 풍년이죠 지금. 아, 이거 내가 되게 싫어하는 거 이거. 다이어베어도 하나 나왔네요. 한 번만 더 해보고. 예. 낚싯줄이 범위가, 그러니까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멀리 못 갑니다. 그래서 적당히 의자를 설치할 때 물고기가 적당히 있는 자리에다 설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요 자리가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 있는 자리, 검치 낚시터. 왔죠? 자, 물면 상단에 20초의 시간이 주어지고요. 20초의 시간 안에 땡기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0.4짜리라서 품질이 1.359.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이씨, 조금 짜증날라 그러네요, 이게. 곱하기가 레벨보다는 곱하기 배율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알파벳 눌러야 되는 알파벳 개수도 좀 좋은 거 주는 애들은 좀 많이 눌러야 되는 것 같고, 이렇게 횟수가 일정치가 않은 것 같아요. 또 해보니까 좀 전에는 한 3번만 눌러도 됐었는데, 좀 좋은 거 주는 애일수록 누르라고 요구하는 알파벳들이 개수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Q, E, W, C, Q, C, D, A. 진압복. 아씨, 검치연어 0.6짜리가 좀 좋은 거 주죠, 그래도 비교적. 진압복, 진압복, 진압복. 진압복을 쓸 일이 별로 없어서. 실러캔스보다는 검치연어가 일반적으로 좀 좋은 걸 많이 주기 때문에 실러캔스는 다 잡아버렸고요. D, E, Q, X, C, X, E, Q, 까르노, 헤러버드. 아, 네, 배율이 이상하게 좀 낮은 애들만 자꾸 걸리네요. 안장을 주는 건 아니고 도면만 주기 때문에, 설계도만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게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죠. 이제 좋은 놈만 남았겠지. D, S, 자, 1.2짜리입니다. 이번에 A, Z, W, S, A, Z, A, W, Z, D, D, S, D. 아우, 좋은 거 주려나 봐요. 뭐야 이거. 역시 1.2짜리. 좋은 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우월 막 모피, 스쿠버 레깅스, 오리발. 별로 안 좋네요. <laughs> X, S, W, A, Z, E, E, S, D, D, E, A. 오, 뭐 좋은 거 많이 준 것 같아요. 로켓 런처 설계도를 주네. 조립식 저격 소총, 진압복 다리, 모사, 오, 모사 플랫폼. 야, 근데 재료가 철주개 10,000개. 장난 아니네. 철주개 10,000개가 저게 저렇게 되면은 저것만 해도 인벤이 50개가 넘는데, 대장간에서 못 만들죠, 이거. 이건 나중에 테크 복제기에서 만들어야 돼요, 이런 거는. 예. 낚시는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자리 좋아요. 자, 여기 위치가 바이킹 베이입니다.
바이킹 베이.